내가 이 과거부터 열심히 적립식으로 투자해가지고 이때 뭐 2억을 모아놨어. 근데 매달 내가 붙일 적립금은 한 50만 원이야. 그럼 이렇게 반토막 났을 때 내가 50만 원씩 적립식으로 투자한다고 상황이 달라져요? 아니에요. 고스란히 손실을 다 때려 맞는다. 즉 적립식 투자가 오래되면, 숙성되면은 그게 수익금일지언정 몰빵 투자, 거치식 투자와 다를 바가 없어진다. 이 아이러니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민해 본 적 있어요? 안녕하세요, 게만합니다. S&P500 ETF에 많이들 투자를 하시죠. 제가 예전 영상 서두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S&P500 ETF를 계속 모아가서 금액이 커지면 위험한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S&P 500 지수가 폭락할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장기간에 걸쳐서 폭락하면 아무래도 멘탈 관리가 힘들어지겠죠. 이 위험의 순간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제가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고민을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S&P 500 적립식 투자를 하지 말라고? 미친 거 아니야? 이런 반응이 두려워서 제가 마스크를 낀 건 아니고 제가 처음 피부 시술을 받아가지고 지금 상태가 되게 안 좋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마스크를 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반전이 있을 수 있거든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제 모든 영상에 항상 고정 댓글이 있으니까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이 작아졌으니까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또 제 혀가 짧은 편인데 마스크 끼고 하면 또 못 알아듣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자, S&P 500 ETF 적립식 투자 절대 하지 마세요. 벌써부터 뭔 개소리야. 이런 여러분의 속마음이 들리고 댓글을 달려고 지금 공격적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어그로를 끌었으면 이에 합당한 대답을 해드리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지난 컨텐츠 연금투자, 자산배분, 그냥 ETF 이거 3개 사, 이런 영상이 있었죠. 이 컨텐츠 안에서 제가 미국 주식 투자는 필수다 라고 강조를 했어요. 미국 시장 전체에 분산 투자하는 이 ETF에 투자를 하지 않은 이유가 없는데, 그쵸? 사실 이 미국 S&P 500 지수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정말 구조적 성장 ETF, 여러 상승 엔진을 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딱 하나만 투자한다면은 S&P 500 ETF에 투자하는 게 맞지 않나? 주식에서요. 그런 생각을 저도 하죠. 그래서 뭐 유튜브를 봐도 블로그를 봐도 강의를 들어봐도 책을 읽어도 S&P 500 ETF 지수를 적립식으로 모아가면 된대요. 다들 그래요. 결론이 다 이거야. 뭐야, 결국 S&P 500 ETF 투자라는 거잖아. 야, 제목에도 어그로 너무 심했는데? 자, 제가 차트 하나 보여드릴게요. 위험자산 중 하나의 움직임이에요. 자, 낙폭만 체크를 해보세요. 상당히 큰 낙폭을 그리고 있죠. 거의 반토막, 고점 대비 마이너스 57%니까 엄청나게 하락을 했죠. 그리고 이 캔들을 쭉 보시면은 회복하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 뭐죠? 비트코인? 레버리지 ETF? 이렇게 위험한 자산에 투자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이런 자산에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단, 단순 거치식이나 단순 적립식 투자로는 이렇게 큰 변동성을 보이는 것은 위험할 수 있죠. 반토막씩 떨어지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알트코인 그리고 레버리지 ETF도 투자를 하고 있어요. 위험한데 어떻게 하냐고요? 위험하지 않게 전략을 만들어서, 즉 손실을 최소화시킨 거죠. 여러분, 추세 추종 투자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그냥 심플하게 정리하면 상승 추세가 확인되면 매수해서 보유하고 있고요. 하락 추세가 확인되면 현금 보유하는 전략이라고 이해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TLT라는 장기 채권을 알고 계신 분이 있을 거예요. 뭐 SPY, S&P 500 ETF를 아신다면 장기 채권 ETF도 뭐 아실 수 있죠. 그 ETF를 만약에 2018년에 단순 보유했다면은 이렇게 올랐다가 엄청난 하락을 맞이하게 돼요. 아직 전고점을 회복 못했죠. 그런데 추세 추종 매매를 하면, 즉 하락장이 확인되면 팔고 현금 보유, 그러다가 오를 것 같으면 다시 사, 내릴 것 같아 다시 팔아. 이렇게 했더니 어때요? 단순 보유랑은 확연히 다른 성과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이렇게 추세 추종 투자를 지향하는 전략을 만들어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당연히 미국 주식도, 코인도, 한국 주식도 모두 이렇게 투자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이 파란색 그래프가 더 땡기지 않나요, 여러분들? 자, 다시 돌아와 볼게요. 우리는 지금 S&P 500 ETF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난 영상을 보셨다면 이 링크한 사이트에서 여러 자산 배분 전략의 성과를 쉽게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산 배분 전략이라고 하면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주식뿐만 아니라 뭐 채권, 금, 원자재 이런 거에 분산 투자하면서 이걸 어떻게 비중 조절을 하고 어떻게 투자하지? 이거의 방법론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분산 투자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보통 벤치마크로 나오는 게 S&P 500 지수인데 S&P 500, 즉 주식에만 투자했을 때 이건데 S&P 500 ETF의 MDD는 마이너스 50%가 넘어가요. 즉 반토막 이상 난다는 거죠. 최대 손실폭이 반토막 수준이다. 근데 반토막이라고요. 즉 재수가 없으면 투자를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50%의 손실을 기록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혹은 내가 오랫동안 투자해서 1억을 만들었는데 5천만 원의 손실이 찍힐 수 있다는 이야기도 되죠. 야, 그러니까 적립식 투자를 해야지. 위험 분산, 주식 투자한다는 사람이 그런 것도 몰라? 자, 이거에 대한 답은 제가 쇼츠로 대신할게요. 여기 링크 있어요. 쇼츠. 적립식 투자를 오래 하면 금액이 커지겠죠. 금액이 커져요. 적립식으로 투자하면 적립금이 있을 거잖아요. 그 적립금이 커지나요? 적립금은 일정할 거예요. 물론 내 연봉이 좀 올라서 적립금을 좀 더 늘릴 수 있겠지만 이만큼 꾸준히 모은 자산에 비하면은 적은 돈이겠죠. 그래서 적립식 투자는 초기에는 그 효과, 위험 분산, cost averaging, 그 효과가 뛰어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 투자금이 커질수록 효과가 점점점 사라져버립니다.
즉 적립식 투자가 오래되면, 숙성되면은 그게 수익금일지언정 몰빵 투자, 거치식 투자와 다를 바가 없어진다. 이 아이러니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민해 본 적 있어요? 대부분 안 하더라고요. 왜 안 하냐고 물어보면 회복된대요. 왜? 세계 최강 미국 주식이니까. 미국 주식 무조건 우상향이잖아. 역사적으로 보면은 S&P 500은 항상 우상향했어. 그러면 왜 대출 끼고 몰빵하지 않아요? 위험하니까. 아니, 적립식 투자를 오래 하면 금액이 커져서 위험하다니까요. 자, 그래서 S&P 500은 엄연히 주식이고 위험 자산이에요. 네, 주식은 위험 자산이에요. 주식이 안전자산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바보죠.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바보는 아니고 아무튼 생각이 짧은 거죠. 수많은 자산 배분 전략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이 S&P 500 ETF만 투자했을 때 위험이 크기 때문이에요. 그쵸? S&P 500 ETF에 투자하면 연복리 수익률 10%로 괜찮아. 좋아. 여기 올인. 근데 그러기엔 MDD가 높다 이거죠. MDD, 최대 낙폭. 내가 감당해야 했던 최대 손실폭, 고통의 구간. 이게 너무 높으니까 이걸 낮춰보고자 수익률을 좀 낮추더라도 안전자산을 섞어서 안전하게 투자하자. 그게 자산 배분이거든요. 자, 대표적인 벤치마크인 이 6040 전략이 있어요. 이게 뭐예요? 60%는 S&P 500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40%는 채권에 투자하자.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채권에 투자하자. 이거예요. 되게 심플하죠? 왜 이렇게 투자해요? 주식은 위험하니까. 그래서 만약에 S&P 500 ETF를 거치식이던 적립식이던 상관없이 위험 자산인 이 주식 ETF만 모아간다는 이야기는 자산 배분의 필요성을 부정하는 이야기가 되죠. 맞죠? 야, 개소리 하지 마. 야, 10년 아니라 30년 이상 S&P ETF는 무조건 수익이야. 저도 동의해요. 하지만 여러분이 해당 ETF를 팔아서 현금화할 필요성이 있을 때 그게 반토막 이상 나는 하락장이 아닐 거라는 확신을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죠. 야, 나 현금 많아서 미국 ETF 팔 생각 없어. 이러신 분 인정. 제가 강조하지만 현금도 자산이에요. 예를 들어 현금 50% 갖고 있고 50%만 S&P 500에 투자하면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사실. 다만 내가 열심히 몇십 년간 모아서 뭐 30억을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 30억. 근데 그 30억이 15억이 됐단 말이에요. 멘탈이 괜찮을까요? 저는 전략을 만들어서 아까 TLT처럼 요거처럼 하락장이면 팔아서 방어를 하는 게 맞지 않아? 다 팔지 않더라도 비중을 축소하면 괜찮잖아요. 자, 이런 투자를 저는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여전히 나는 적립식으로 S&P 500을 모아갈 거다 이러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 투자하고 싶으세요? 적립식으로? 만약에 순간 멈칫했다면 제 고정 댓글을 확인하고 게만아 파이썬 자동매매를 시작할 때예요. 왜냐면 이 차트는 SPY예요. 미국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대표적인 ETF인 SPY의 차트입니다. 금융위기 때예요. 이때 SPY 차트는 S&P 500 지수는 1년 반 동안 쭉 하락했다. 무려 1년 반 동안이요. 그리고 이 전고점을 회복하기까지 몇 년? 거의 5년 가까이 걸렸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기간에 활동하는 주식 유튜버, 크리에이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S&P 500 ETF 적립식으로 모아가세요. 이게 짱이에요. 자산 배분 할 필요 없어요. SPY만 모아가면 돼요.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아마 분명히 악플 달릴 거고요. 야, 나 니 말 믿고 적립 투자했는데 이게 뭐냐. 반토막 났다. 30% 손실 났다. 악플이 장난 아닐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자, 한 가지 차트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만약에 이 기간에 2008년 금융위기 때 단순하게 적립식이나 단순 보유하지 않고 저처럼 하락 추세가 확인되면 좀 팔고 현금 보유하고 뭐 다 팔기 뭐하면 일부만 팔아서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면, 즉 추세 자동매매로 투자했다면 이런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쭉 떨어졌죠. 결국 회복했지만 이 파란색 어때요? 손실을 거의 입지 않았죠. 자, 단순 보유 했어도 4% 수익률. 그런데 MDD가 반토막 못 쓰죠. 그런데 사고 팔으면 어때요? 수익률 압도적이죠? MDD 안정적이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투자금이 커지면 적립식 투자 효과, 위험 분산, cost averaging 효과가 사라집니다. 즉 거치식 몰빵 투자가 되는 거죠. 내가 이 과거부터 열심히 적립식으로 투자해가지고 이때 뭐 2억을 모아놨어. 근데 매달 내가 붙일 적립금은 한 50만 원이야. 그럼 이렇게 반토막 났을 때 내가 50만 원씩 적립식으로 투자한다고 상황이 달라져요? 아니에요. 고스란히 손실을 다 때려 맞는다. 맞죠? 하지만 이렇게 추세를 정의하고 하락장에서는 자동으로 현금 보유하게 자동으로 비중 축소를 했다면 어때요? 이렇게 안정적으로 투자를 이어갈 수 있죠. 그럼 어디에 투자해야 돼요? 여기 아닌가요? 그럼 추세는 어떻게 정의하죠? 이런 거 어디서 배워요? 네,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적립식 투자가 왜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어요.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